안녕, 눈송이입니다. 오늘은요, 제가요, 구독을 제일 먼저 하신 세 분들께 선물을 드리려고 하는데요. 한번 보러 가보시죠. 고고! 첫 번째, 아이패드입니다. 이 뚜껑을 열면 이렇게 검은 아이패드 판이 보입니다. 이렇게 돼 있고 얘를 이렇게 내리고 이쪽으로 밀면 여기에 L, A, M, L. 잠깐만요. 1, 2, 3, 4로 해주시면 열립니다. 이건 정말 예쁜 아이패드예요. 얘를 이렇게 걸치면 이렇게 이렇게 하고 얘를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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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 예쁜 거치대도 될 수 있답니다. 이게 1등 상품입니다. 2등 상품을 보러 가봅시다. 기고 라라라라 마이크입니다. 얘는 이쪽은 이렇게 내리면 소리가 안 나는 거고 또 다른 것도 똑같습니다. 얘는 소리를 이 더하기는 소리를 높이는 거고 이 빼기는 소리를 낮추는 거고 이거는 옆으로 다음 곡을 넘기는 거입니다. 그리고 얘를 꾹 누르면 이렇게 하면서 파란색 불빛이 들어옵니다. 라라라라. 노래 못 부른 거 죄송합니다. 노래 못 부르는 거 양해 부탁드립니다. 이게 2등 상품 마이크였습니다. 3등 상품을 보러 가볼까요? 고고! 가방입니다. 귀엽고 깜찍한 소녀 한 명이 있어요. 그리고 영어도 있고 가방끈이 있어서 편하게 다닐 수 있어요. 얘를 이렇게 열어주면 안에가 두 자리나 있어요. 여기 한 자리, 여기 두 자리. 보세요. 이렇게 보시면 여기 한 자리, 여기 두 자리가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갖다 주기만 하면 끝입니다. 아, 하나 빼먹은 게 있네요. 지퍼도 있습니다. 찌. 그럼 구독과 좋아요 지금 다들 꾹꾹꾹꾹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안녕.